안녕하세요. 디아이와이 강아지 옷 만들기 초코 공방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한복에 어울리는 헤어핀 만들어 볼 텐데요. 질투쟁이 초코도 사진을 찍어 달라고 해서 찍어줬는데 정말 안 어울리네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아이들 한복이나 옷을 만들고 나면 이렇게 짜투리 원단이 남는데 그걸 이용해서 여자아이 헤어핀 배씨댕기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강아지 한복에 어울리는 배씨댕기 만들 텐데요. 강아지 헤어핀으로 응용해서 만드셔도 좋고요. 사실 이건 너무너무 간단해서 영상을 만드는 것조차 살짝 민망하긴 하지만 그래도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만들었고요. 일단 길이는 중심에서부터 칠 센티미터 되는 위치 체크하시고 가위로 잘라줍니다. 자른 후에 펼치면 십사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 후에는 바늘을 이용해서 가장자리에 시침질을 해줍니다. 요거는 말 그대로 시침이라 듬성듬성 해주셔도 됩니다. 바느질이 끝나면 실을 잡아당겨서 가장자리가 안쪽으로 모이도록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실이 풀리지 않도록 실 끝을 묶어주세요. 그런 다음 시침한 부분이 가운데 오도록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 후에 가운데 시침이 모아진 부분을 전통 문양으로 막아줄 텐데요. 우리는 지금 배씨댕기를 만들 거라 전통 문양을 이용할 거고요. 글루건이 있으면은 글루건을 이용해 주시고 없으면 그냥 본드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수 문양을 바느질로 꼬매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 후에는 마찬가지로 글루건을 이용해서 헤어핀과 연결해주면 되는데요. 저는 그냥 할인점 같은 데 파는 헤어핀 이용했고요. 작은 플라스틱 핀이 있으면 그 핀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글루건을 이용할 때는 뜨거울 수 있으니 조심해 주세요.
이제 같은 방법으로 폭 구 센티미터짜리 만들어 볼 텐데요. 마찬가지로 원단을 여러 번 접어서 구 센티미터 위치 표시하시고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요게 재료비가 하나당 천 원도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런데 요것도 보니까 보통 한 사오천 원 이상 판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만들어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후의 방법은 처음과 똑같습니다. 가장자리 시침에서 실을 잡아당겨 모아주시고 모양을 잡아주면 됩니다. 저희 아이들 사용해 보니까 소형견은 칠 센티미터 미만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중형견들은 사이즈를 조금 더 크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복 원단 대신 다른 원단을 이용하고 위에 자수 패턴 대신 다른 장식을 올리면 정말 여러 가지 종류의 강아지 헤어핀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를 저는 강아지 헤어핀으로 이용했지만 아이들 헤어핀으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폭이 구 센티미터인 헤어핀을 만들고 나니, 어, 사람 여자아이들 간단하게 배씨댕기로 이용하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삼 분이면 강아지 헤어핀 배씨댕기 만들기 뚝딱 완성입니다. 초간단 헤어핀 만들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